이번 주 새벽에는 우리 지난주 주일날 보았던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예수님의 모습 그대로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혼인잔치에서, 혼인잔치에서 신랑으로 만나는 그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어떤 모습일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혼인잔치에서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데 예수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초림하실 때, 처음 오셨을 때의 모습 그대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의 나이는 이 땅에서 죽으실 때의 나이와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모습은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의 모습 그대로지요. 우리는 가장 젊고 아름, 아름다웠던 때로 변화되기 때문에 천국에서는 예수님의 나이가, 나이가 얼마나 되, 될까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서른세 살에 삼십삼 세에 죽으셨으니까 우리 예수님의 나이는 삼십삼 세에 그 모습, 그때의 그 모습이요, 모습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실제 모습이 어떤지 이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떤 상태로 우리에게 신랑 되신 예수님으로서 보이실지 본문을 통해서 봅니다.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인 도마, 이 도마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처음 오셨을 때에 그 자리에 있지 아니합니다. 그 자리에 있지 아니하다는 것은 많은 것을 의미하지요. 뭔가 뭐 다른 일 때문에 나갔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 자리에 있지 않다고 하면은 보고 들은 것을 함께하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다른 제자들이 우리가 주를 보았다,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도마가 하는 얘기가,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손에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한마디로 해서 확인해 보겠다는 거예요. 확인해 보고 어, 그리고 어, 그리고 어, 내가 믿겠다는 거지요.
음, 이제 여드레가 지났습니다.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그때는 같이 있었습니다. 문들은 닫혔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을 체포할 거라고 하는 그러한 그 공포 때문에, 불안 때문에 그들은 문을 굳게 잠가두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하시는 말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도마에게 또 말씀을 하십니다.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그렇게 우리 예수님 도마에게 말씀을 합니다. 그랬더니 도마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와서 만져볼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즉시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시다 하면서 그대로 엎드립니다. 우리 예수님을 고백하는 거지요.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는 말씀을 하시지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의 상처를 그대로 가지고 계신 거예요. 십자가에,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의 상처 그대로 바로 어, 손에 못자국이 있고 어, 그리고 어, 예수님의 손에 새겨진 그 못자국, 못자국은 구멍이 뚫려진 그대로 어, 남아 있는 것을 봅니다. 또 옆구리에 넣어보라, 우리 예수님 말씀하신 거 보면은 옆구리도 그대로 어, 뚫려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어, 결혼식에서 신랑 신부가 서로 끼워주는 결혼 반지의 모양은 동그랗습니다. 예수님의 손에는 동그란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결혼 반지와 같은 거죠. 결혼 반지. 이 반지는 예수님이 사랑하는 신부에게 보여주시는 위대한 사랑의 증표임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예수님은 사랑하는 신부에게만 손에 뚫린 동그란 구멍을 보여주시지요. 이것이 내가 너를 사랑하는 증거다. 내가 너를 지금도 아낀다는 영원한 증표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세상의 신랑은 신부에게 끼워준 반지도 형편이 어려워지면 팔게 되고 또 부주의해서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손에 새긴 결혼 반지를 절대로 버리지도 않고 잃어버리지도 않으십니다.
예수님의 결혼 반지는 우리가 절대로 잃어버리지 못하는 위대한 흔적이지요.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보여주신 사랑의 흔적이고 또 우리를 위해 모든 고통을 감당하신 은혜의 흔적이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세상의 신랑들은 평생 사랑하겠다고 결혼식장에서 말로만 약속하고 쉽게 잊어버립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친히 자신의 몸에 우리를 향한 사랑의 흔적을 남기시고 영원히 지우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이제 신랑 되신 그 예수님을 천국 혼인잔치에서, 혼인잔치 자리에서 만날 때에 그때에 우리 예수님은 그 사랑의 흔적을 그대로 가지고 계시고 우리를 사랑한다고, 그리고 너희를 위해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나의 몸을 드렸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계시지요. 그 사랑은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사랑한다고 하는 그 사인을 계속 보내주시고 또 사랑을 넘치도록 부어주시고 우리 삶 속에서 우리에게 확실하게 내가 너를 사랑한다 하는 것을 남겨주십니다. 이러한 사랑의 흔적을 우리가 고백하면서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의지하며 또 주님께서 나를 사랑한다고 하는 그 확실한 증표를 보여주셨는데 우리는 변함없이 주님 사랑하고 주님 바라보고 주님 의지하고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